줄게. 말했어 안 했어? 그러고 핸드폰 몇 달 만에 팔았어.
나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뽀뽀 마셔.
아, 지금 이야기를 하잖아.
해주면 내가 정직하게 내가 들려줄게. 응. 응. 응.
대단하다.
가야 되냐? 됐어, 들어줄게 이제. 해봐.
풀.
응? 너무
뭐야?
너무
아, 말 같지 않은 살고야. 그게 폴더야, 풀립이야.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없어서 웃은 거고요. 그거
좀 귀엽나요? 어때요?
<laughs> 네. 아, 그냥 웃으면 귀여워요. <laughs> 네.
같이 사셔야겠네.
또 이러네 하면서도 내가 얘를 이겨서 뭐 하지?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하면 거의 풀어지더라고요. 자기도 싸우기 싫고 하니까 내가 먼저 속이고 들어오니까. <laughs>
이혼은 제가 조금 더 원하는 상황이고요. 초반에는 한 80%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90% 이상이에요.
아무래도 뭐.